냉부해, 이찬원, 요잘알, 행사천재, 흥폭발, 만능 엔터테이너의 정석. 케이비에스 유티비 예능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에 출연한 가수 이찬원이 또 한 번 다채로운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은 요리 잘하는 남자부터 행사 섭외 일 순위라는 별명을 증명하듯 진정성 있는 입담과 감각적인 음식 센스, 그리고 넘치는 흥까지 아낌없이 발산하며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활약을 펼쳤다. 이찬원의 냉장고는 그 자체로 그의 라이프스타일과 가치관을 보여주는 하나의 공간이었다. 각종 수제 반찬과 장류, 건나물, 막창, 수육용 고기 등 깔끔하고 깔끔하고 체계적으로 정리된 식재료들은 단순한 자취남의 냉장고 수준을 넘어 프로 집밥러의 진면모를 보여주었다. 엠씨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자 이찬원은 혼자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요리를 하게 된다며 어머니와 전화로 레시피를 공유하면서 요리를 배운다고 설명했다. 특히 방송에서는 그가 요리에 대해 얼마나 깊이 있는 지식을 갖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 된장과 간장의 차이를 설명하고 장조림에 적합한 고기의 부위와 간장의 농도까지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전문가 못지않은 식견을 드러냈다. 그는 음식은 정성이 가장 중요하다. 제대로 된 한 끼를 먹으면 하루가 달라진다는 철학을 밝히며 요리를 단순한 생존 수단이 아닌 정성과 감성이 깃든 문화로 승화시켰다. 이찬원이 요잘알로 성장한 데는 환경적인 배경도 큰 영향을 미쳤다. 방송에서 그는 부모님이 대구에서 이십 년 가까이 막창 가게를 운영하셨다고 밝혔다. 어릴 적부터 고기 굽는 법과 양념장 배합 등을 자연스럽게 접했던 그는 가게에 손님이 많을 때는 접시 닦고 주문도 받았다. 그때 경험이 지금까지도 큰 도움이 된다고 회상했다. 이러한 성장 환경은 그가 음식에 대한 애정과 실력을 갖추게 된 가장 큰 밑거름이었다. 요리와 더불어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이 또 하나의 진가를 드러낸 분야는 바로 행사였다. 행사 섭외 일 순위로 불리는 그는 그 비결을 묻는 질문에 각 지역의 정서를 빠르게 파악하고 관객들과 눈을 맞추며 호흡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답했다. 그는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며 지역 축제와 체육대회, 농산물 박람회 등 다양한 행사 무대에 올라 관객들과 직접 호흡해왔다. 특히 지역 사투리를 능숙하게 활용하거나 해당 지역 특산물을 언급하며 친밀감을 형성하는 능력은 그만의 강점이다. 그는 방송에서 경상도에선 억수로 좋다, 전라도에선 그라붐 안 돼잉 한마디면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며 지역별 소통 포인트를 유쾌하게 설명했다. 이런 능력은 단순한 노래 잘하는 연예인이 아닌 행사 장인의 정석으로 그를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엠씨와 셰프들도 이찬원이야말로 현장형 스타의 표본이라며 감탄을 보냈다.
여기에 이찬원의 타고난 흥과 끼는 방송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 냉장고 속 재료 설명 도중에도 자연스럽게 트로트를 흥얼거리거나 간단한 멘트 하나에도 리듬을 실어 전하는 그의 스타일은 프로그램 전반에 활기를 불어넣었다. 그는 노래도 요리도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방법 중 하나라고 말하며 엔터테이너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공감과 소통에 두고 있음을 밝혔다. 또한 그는 자신만의 에너지 관리 비결도 공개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하루 세 끼를 챙겨 먹고 자투리 시간에는 직접 만든 반찬을 도시락으로 싸서 다니는 생활 밀착형 습관을 전하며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다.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몸이 안 망가지려면 내가 나를 챙겨야 한다며 스스로의 생활 루틴에 대한 철학도 함께 나눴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요리 콘텐츠와 행사 무대에서의 소탈한 모습, 그리고 방송에서 드러나는 따뜻한 성품에 열광한다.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는 그가 방송 중 소개한 레시피를 따라 한 인증샷과 리뷰가 넘쳐났고, 이찬원이 소개한 장조림 레시피 덕에 아이가 밥을 두 그릇 먹었다. 도시락 반찬 레퍼런스는 무조건 이찬원표 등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스타로서의 면모를 입증하고 있다. 방송 말미 그는 요리는 나에게 휴식이자 놀이이자 소통이다라며 앞으로도 음식 콘텐츠에 꾸준히 참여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다. 또한 더 많은 사람들과 무대든 식탁이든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길 바란다고 덧붙이며 음악과 일상 두 세계를 균형 있게 아우르겠다는 포부도 전했다. 냉장고를 부탁해 속 이찬원은 그야말로 모든 것이 꽉 찬 인물이었다. 정돈된 냉장고만큼 질서 있는 생활 습관, 음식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사람을 웃게 만드는 입담과 흥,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을 소중히 여기는 진정성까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하나의 삶의 태도와 문화적 메시지를 전달할 줄 아는 아티스트로서의 성장과 가능성이 엿보이는 순간이었다. 이찬원이 향후 어떤 프로그램에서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또 다른 면모를 나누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되는 이유다. 무대 위에 이찬원이든 주방의 이찬원이든 그는 늘 진심이라는 재료를 가장 먼저 꺼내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지금 우리가 그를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다.